안녕하십니까. 마스터체입니다. 오늘은 로봇 섹터의 최신 흐름과 핵심 이슈를 점검하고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촉발 요인을 정리합니다. 최근 한국 정부와 대기업들이 로봇을 국가 성장축으로 삼으면서 산업 전반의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능형 로봇 기본계획이 중장기 청사진을 제시했고, 제조와 서비스 영역 모두에서 실증과 양산 논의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정책적 자금 지원과 대기업의 전략적 투자 확대로 이어지고 있으며, 국내 로봇 상장사들의 중장기 프리미엄을 부여하는 배경이 됩니다. 국내외 수요 측면을 보겠습니다. 자동차, 전자 부품, 물류, 식음료를 포함한 여러 업종에서 자동화와 협동 로봇 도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사람과 함께 일하는 협동 로봇은 시연 단계를 넘어 음성 명령과 3차원 비전 실시간 시뮬레이션을 결합한 지능형 솔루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편 휴머노이드 로봇은 제조 현장 투입을 목표로 기초 기술과 소프트웨어가 빠르게 결집되는 국면입니다. 글로벌에서는 제조용 휴머노이드의 상용화 기대가 커졌고, 한국도 관련 연합과 연구 개발 체계 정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 정부 정책의 실질적 파급 효과를 짚어봅니다. 성장 산업에 대한 대규모 정책 자금이 순차적으로 투입될 예정이며, 로봇을 포함한 전략 산업의 생태계 전반을 뒷받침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또한 로봇 친화 인프라 확충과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이 병행됩니다. 정책의 일관성은 수주 환경과 valuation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기술 상용화 단계에 들어선 기업들에 우호적으로 작용합니다. 대기업 동향도 체크합니다. 삼성전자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분을 확대하며 최대 주주가 되었고, 미래 로봇 조직을 신설해 전략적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이는 부품 소프트웨어 설계 전력 반도체 이미지 센서 통합까지 아우르는 생태계 투자를 의미하며 협력사와 상장 로봇 기업들에 걸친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다만 소비자용 가정 로봇은 출시 시점이 늦춰지는 등 제품별로 속도차는 존재합니다. 투자에서는 사업 포지셔닝과 파트너십의 실체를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장사 중에서 로봇 섹터를 대표하고 최근 이슈가 뚜렷한 세 종목을 선별해 설명드립니다. 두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스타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이 회사는 한국 협동 로봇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글로벌 영업망을 확대하며 매출의 해외 비중을 높이고 있습니다. 올해 유럽의 자동화 전시회에서 인공지능 로봇 솔루션을 공개하며 음성 제어와 3차원 비전 실시간 시뮬레이션을 결합한 제품 전략을 선보였습니다. 현재 회사는 지능형 솔루션 사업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는 전환을 본격화하고 있으며, 산업과 서비스 분야의 동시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 로드맵은 판매 단가와 부가 솔루션 매출의 동반 상승을 유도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두산로보틱스의 추가 모멘텀을 보겠습니다. 올해 회사는 국내 휴머노이드 연합에 합류하며 기술 생태계와의 연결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분기 실적 자료 공개를 통해 체계적인 정보 제공을 이어가고 있으며 재무적으로 무차입 상태에서 현금 여력을 확보한 것으로 분석 자료가 전해져 성장 투자 재원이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주가 영향 요인은 인공지능 솔루션 채택 확대, 글로벌 대리점 채널 강화, 대형 참조 고객 확보 등입니다. 반대로 단기적으로는 경기 민감 산업의 설비 투자 둔화가 신규 설치 의사결정의 변수가 될 수 있어 수주 추이와 리드타임을 주기적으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 레인보우로보틱스입니다. 이 회사는 국산 로봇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협동 로봇과 휴머노이드 기술 역량을 모두 갖춘 점이 특징입니다. 작년 말 삼성전자가 추가 투자를 통해 최대 주주가 되었고 미래 로봇 조직 신설과 함께 전략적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국제학회와 전시회에서 휴머노이드와 28 로봇 응용 등 차세대 기술을 공격적으로 선보이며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대기업과의 파트너십은 부품 조달 소프트웨어 통합 마케팅 측면에서 경쟁력을 부여할 수 있으며 글로벌 진출의 속도를 높이는 촉매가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 변수는 명확합니다. 첫째, 휴머노이드와 협동 로봇의 상용 레퍼런스 확대입니다. 둘째, 삼성 생태계 내 수직 계열화를 통한 원가 구조 개선과 품질 신뢰도 향상입니다. 셋째, 정부 연구개발 연합과의 연계로 중장기 기술 로드맵의 가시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반면 소비자용 로봇의 불확실한 상용화 시점은 기대감과 현실의 간극을 만들 수 있어 매분기 수주 공시와 파일럿 프로젝트의 성과를 확인하는 접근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종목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는 제조 공정 자동화에 필요한 산업용 로봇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최근 정책 모멘텀과 제조업 투자 사이클 민감도로 인해 단기 주가 탄력이 부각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또한 대기업 그룹과의 거래 관계를 기반으로 디스플레이와 전자 분야 수요 회복의 수혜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다만 특정 고객 의존도가 높다는 평가는 구조적 리스크로 지적되며 경기 둔화 국면에서의 실적 변동성은 유의해야 합니다. 투자에서는 수주 다변화 진행 여부, 고객 집중도 완화 추세를 핵심 지표로 살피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서비스 로봇 수요의 생활권 확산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호텔과 리조트 등 실내 공간에서 서빙과 객실 배송 로봇 도입이 증가하고 있으며 통신사 플랫폼과 결합한 솔루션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보조 프로그램은 렌탈 비용을 완화해 초기 도입 장벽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서비스 로봇의 가시 수요를 늘리고 부품과 모듈 기업의 주문이 확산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미래 트렌드도 요약합니다. 자동차 그룹은 차세대 모빌리티 로봇 플랫폼을 양산형으로 공개하면서 실외와 실내를 잇는 자율주행 기반 로봇 생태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의 제조 현장 투입은 사람과 함께 일하는 환경에서의 안전성과 신뢰성 확보가 핵심이며 인공지능 모델과의 결합을 통해 작업 전환 능력과 범용성이 향상될 전망입니다. 국내 기업들은 이 흐름에 맞춰 기구 설계, 구동기 제어기 소프트웨어를 통합하는 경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 종목의 투자 체크포인트를 정리하며 실전 관점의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인공지능 솔루션 매출 비중과 프리미엄 라인업의 출하 추이를 우선 확인해야 합니다.
북미 유럽 채널에서의 신규 파트너 계약과 대형 고객 파일럿의 전환율이 실적의 선행 지표가 됩니다. 또한 국내외 연합과학계 협력 소식은 장기 경쟁력 강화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설비 투자 사이클의 둔화와 원자재 가격 변동이 리스크가 될 수 있어 보수적 가정하에 분기별 현금 흐름을 체크하는 접근이 유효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와 협동 로봇의 양산 준비 상황이 관건입니다. 삼성과의 공동 개발 이슈가 구체적 제품 로드맵으로 제시될 때 valuation re-rating 가능성이 있습니다. 학회와 전시회를 통한 기술 시연이 실제 산업 현장의 반복 작업으로 확장되는지 확인해야 하며 부품 국산화율과 공급망 안정화도 유의해서 볼 요소입니다. 소비자용 로봇의 일정 변동은 단기 기대를 조정할 수 있으므로 산업용 중심의 실적 가시성에 초점을 맞추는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로보스타는 고객 다변화 진척도와 정책 수요 수혜의 실매출 전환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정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점을 감안해 신규 라인업과 해외 판로 확대 여부를 주가 촉발 요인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정책과 경기의 방향성이 같은 쪽으로 맞물릴 때 실적 민감도가 크게 드러나는 특성을 이용해 사이클 전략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유효합니다. 로봇은 이제 시연이 아니라 현장으로 들어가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정부의 정책 자금과 기업의 전략 투자가 생태계를 촘촘히 잇고 있으며 산업용과 서비스용 모두에서 상용 레퍼런스가 늘어나는 중입니다. 오늘 살펴본 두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스타는 각기 다른 포지션에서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만 기대가 큰 만큼 일정 변동과 경기 민감도는 항상 존재하니 분기별 수주 공시와 레퍼런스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상에서 언급한 내용들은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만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고 그러한 과정에서 목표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기준 없이 종목을 고르는데 어려움을 느끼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까지 수많은 정보 속에서 어떤 포인트가 실제 주가에 영향을 주는지 헷갈릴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투자 판단에 꼭 필요한 핵심 정보만 선별한 자료를 소수분들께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는 섹터별 기술 핵심 요약, 임상 수출 일정, 시장 내 포지셔닝 근거 등이 정리돼 있어 짧은 시간 안에 기업의 본질을 꿰뚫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 자료는 뉴스에도 나오지 않았고 증권사 리포트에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아직 시장이 발견하지 못한 대박 종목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안내드린 번호로 관심 두 글자를 문자로 남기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짧은 설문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해당 종목과 투자 근거를 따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일정 정보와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요청이 많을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참여해 주세요. 명확한 기준으로 종목을 고르고 싶으시다면 이 한 번의 행동이 투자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